죽음 이후의 삶이 정말 있을까요? 하나님을 아는 또 그리스도의 길을 따라가는 우리 모두에게는 우리가 아멘입니다. 물론입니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그렇지 않다고 부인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생각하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뭔가 잘못된 미신이나 잘못된 착각에 사로잡혀서 비과학적으로 또 맹목적으로 그렇게 신을 섬긴다라고 생각하고, 나는 굉장히 똑똑하고 사리 분별이 분명하고 그리고 이성적이라서 또 굉장히 논리적이고 과학적이라서 그러한 잘못된 이야기들, 그런 믿지 못하는 이야기들을 따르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정말 그럴까요? 정말 그럴까요? 오히려요, 현대의 과학은 죽음 이후의 삶이 있음을 여러 가지로 증명하고 나타내고, 어, 드러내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임사체험이라고 하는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이 있습니까? 그 영어로는 그걸 Near Death Experience라 그렇게 얘기해서 엔디이라 그렇게 아예 그 명칭이 있는데, 그래서 뇌수술을 하고 이럴 때 뇌파를 측정해 보면 뇌 자체가 아예 죽어 있습니다. 어, 물론 이 사람의 생명은 그러니까 의학적으로는 완전히 죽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경험, 이런 가운데에서 죽음 이후의 체험들을 한 사람들의 보고가 계속해서 드러나고 발표된 것이 있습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은 그러한 과학적인 실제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본인은 나는 굉장히 과학적인 생각, 사람이야, 나는 과학을 신봉하는 사람이야 이러면서 그 과학적인 많은 자료와 결론들도 믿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해요. 영혼이요? 죽음 이후의 세계요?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저는 믿지 못합니다. 근데 왜 믿지 못하냐? 본인이 찾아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본인이 알아보려고 하지도 않았기 때문입니다. 본인이 그것에 대해서 관심하지도 않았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왜 하나님을 믿지 못하느냐? 하나님과의 사귐이 없거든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려고 했던 마음도 없거든요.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만약에 어떤 건물에 불이 났어요. 밖에서 막 문을 두드리면서 지금 불이 났다고 빨리 대피를 해야 된다고 그렇게 소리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소리를 버럭 지르면서 화를 벌컥 내면서 아, 내가 불 냈어? 왜 나한테 자꾸 귀찮게 해? 저리 가란 말이야! 그리고 소리 지르고 있다가 그 연기에 질식해서 쓰러지거나 또는 그 불에 타 죽게 된다면 과연 그 사람의 죽음은 누구의 책임이라 우리가 그렇게 물을 수 있을까요? 그것이 과연 하나님께 하나님 이러실 수 있습니까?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핑계거리가 되겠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지옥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정말 지옥이 있습니까?
여기에서 본 것처럼 죽음 이후의 삶이 있다고 하는 것은 현대의 많은 과학자들, 의사들까지도 인정하고 연구하는 그러한 내용인데 오히려 많은 사람들이 그딴 게 어딨어? 그건 다 만든 이야기야. 이렇게 치부해버립니다. 그런데 지옥은 분명히 있습니다. 천국도 분명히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직접 오늘 우리가 읽은 그 말씀에서 언급하고 계시고 이것은 제, 그 누가가 실수로 착각해서 쓴 것이 아닙니다. 마태복음에도 보면 같은 내용이 더 또 다른 사람에 의해서 또 다른 제자에 의해서 기록된 마태복음에도 이 지옥에 대해서 분명하게 예수님께서 언급하고 계시고 말씀하고 있는 것들을 우리가 성경 곳곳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지옥에 대해서는 구약에서는 이거를 어, 음부라. 그래서 음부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지옥만이 아니라 죽음 이후의 삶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그러한 표현이고요. 그리고 또 무저갱이라는 표현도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이 지옥이라고 되어 있는 그 원어가 하데스가 있고 그 다음에 게헨나가 있는데, 그런데 이 여기에 오늘 우리가 이 본문에서 나온 본문에서 본 그 지옥은 게헨나라고 하는 그러한 원어적인 표현입니다. 근데 뭐 이런 원어적인 표현들을 여러분한테 지금 설명하기에는 어, 시간이 부족하고요. 지옥이 정말 있습니까? 네, 지옥은 분명히 있습니다. 왜요? 바로 예수님께서 여러 번 이 지옥에 대해서 언급하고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형제를 보고 라가라 하는 자마다, 어, 바보라고 하는 자마다 그 지옥불에 떨어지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도 우리가 알 수 있고요. 성경의 곳곳에서 이 지옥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니, 사랑의 하나님이 어떻게 그런 지옥이라고 하는 곳을 만들어서 사람들을 그렇게 고통당하게 할 수 있단 말이야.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 혹시 주변에서 어, 교회 다니라고 얘기하면 그렇게 반박하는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 있습니까? 근데 성경에 보면 원래 지옥은 사람을 위해서, 사람에게 고통을 주기 위해서 만든 것이 아니라 베드로후서 이 장 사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지옥에 던져 어두운 구덩이에 두어 심판 때까지 지키게 하셨으며. 성경에 보면은 타락한 천사들, 하나님 앞에 대항했던 그 악한 영들을 하나님께서 바로 그 지옥에 만들어서 그곳에서 그 있도록 만드신 그런 곳이 지옥입니다. 그러니까 지옥은 원래 사람을 위해서 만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께 대항했던 이 타락한 천사들을 가두기 위해서 만드신 곳이 지옥인데, 왜 사람이 지옥에 가느냐? 죽음 이후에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가야 되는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들이 하나님의 법과 하나님의 질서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살지 않고 하나님 아버지와 나 사이에 부모와 자녀의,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를 맺고 있지 않기 때문에 결국은 그 악한 것들에, 그리고 하나님의 법을 따르기보다는 악한 법, 세상의 법, 타락한 법, 바로 사단의 법을 따르고 사단이 하는 일들을 좋아하고 사단이 행하는 것들을 즐겨 행하던 그 사람이 과연 죽으면 그러면 천국에서 하나님과 함께 지낼 수 있을까요? 죄송한 얘기지만 그런 사람들이 천국 온다면 천국은 더 이상 천국이 아닐 겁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지옥의 자녀들이 천국에 와서 지낸다? 말이 안 됩니다. 제가 조금 끔찍한 얘기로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조금 끔찍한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여러분의 부모와 또 여러분의 가족들을 다 죽였습니다. 이유는 자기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그랬습니다. 그리고 아내를 겁탈하고 딸을 겁탈하고 그리고 자녀들을 난제하고 완전히 정말 말할 수 없는 그 악한 모든 행위를 다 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은 권력이 아주 많아요. 권력이 커요. 돈도 많아요. 그래서 법도 건드리지 못하고 세상에 그 어떤 다른 사람들이 또는 세상의 법정도 이 사람을 법정에 세울 수 없습니다. 이 사람은 아주 그렇게 악하고 끔찍한 일들을 한 가정만 파괴한 것이 아니라 수많은 가정들을 파괴하고 수많은 사람들을 죽였어요. 그리고 이 땅에서도 잘 먹고 잘 살고 평안하게 살다가 생을 마감하고 그리고 땅속에 묻혀서 영원한 안식을 누린다. 굉장히 공평하죠. 아주 정의롭죠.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게 진짜 정의일까요? 그게 진짜 사랑일까요? 하나님의 사랑에는요, 사랑과 공의가 함께 합쳐져 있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잘못된 것에 대해서 잘못됐다고 이야기하고 바른 것에 대해서 바르다고 얘기하는 것이 참 진리입니다. 진리이신 하나님께서 잘못된 것, 악한 것, 정말로 패악한 것들을 그냥 놔두신다고 한다면 그 하나님을 우리가 진리의 하나님이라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없습니다. 히틀러와 같은 자가 정말로 많은 사람들을 해치고 그리고 너무나 끔찍한 인류에게 너무나 엄청난 악행을 행한 그러한 자들이 지옥이라는 것이 없고 그리고 지금도 평안하게 땅속에 잠들어 있다고 한다면 이것처럼 잘못된 세상, 잘못된 진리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러기에 바로 하나님께서는 그의 자녀들을 심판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전에 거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 오지 않는 그러한 사람들을 어쩔 수 없이 그러한 곳으로 가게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옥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절대로 가서는 안 되는 곳입니다. 그 어떤 방송에 보니까 기가 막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어느 스님인데, 근데 뭐라고 얘기하냐면 부처님이 어디에 계실까요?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부처님이 과연 어디에 계실까요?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부처님은 지옥에 계십니다. 왜 부처님이 지옥에 계시냐? 부처님은 자비하신 분이라. 천국과 극락과 같은 데서 평안하게 있는 사람들이 아니고 지옥에서 고통당하고 괴로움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지옥에 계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참 불자라면 우리 다 지옥으로 갑시다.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야, 저분이 지옥을 몰라도 너무 모르는구나. 어떻게 저렇게 끔찍하고 엄청난 얘기들을 자기, 그럼 자기 나 혼자 가지. 그, 그 이야기를 듣고 방송을 듣는 그, 그 불교 방송이었어요, 그게. 목사님 왜 불교 방송을 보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네. 어, 일부러 보려고 본 건 아니고요. 참 정말 지옥을 모르는구나. 그에 반면에 우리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우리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만일 네 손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어떻게 하라고요? 찍어버려라. 그 손 잘라버려라. 그리고 손 하나 없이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 가지고 지옥 곧 꺼지지 않는 불에 들어가는 것보다 나으니라. 네 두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네 두 발이 너로 하여금 잘, 자꾸만 잘못된 곳으로 가게 하거든, 범죄하는 곳으로 가게 하거든, 하나님의 뜻에 거역한 곳으로 가게 하거든, 그 발을 어떻게 하라고요? 찍어버려라. 잘라버려라. 그리고 절름발이로 천국 가는 것이 영원한 지옥에 떨어지는 것보다 훨씬 낫다.
만약에 내 눈이 범죄하거든, 내 세상에, 내가 세상에 잘못된 것들을 쳐다보기를 좋아하고, 세상에 타락한 것들을 보기를 좋아하고, 세상에 음란한 것들을 보기를 좋아하고, 잘못된 것들을 보기를 좋아하거든 그 눈 빼버려라. 그리고 눈 없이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평안과 안식을 누리는 것이, 그것이 진정한 참된 복이다. 왜냐하면 거기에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않는 곳이기 때문에 그렇다. 이 얘기를 들을 때 분명히 반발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야, 어떻게 예수님이라는 자가 저렇게 끔찍한 이야기를 할 수 있어? 그런데 자식이 잘못 갈 때 그 자식을 옳다 옳다 잘한다 잘한다 하는 것이 진정한 부모의 사랑이 아니고요. 매를 들어서라도 그 잘못된 길을 가는 자식에게 야단을 치고 눈물을 흘리며 그 자식을 바른 길로 인도하는 것이, 그것이 부모의 사랑인 것처럼 우리 하나님은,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진정으로 사랑하기 때문에 바로 지옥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하시면서 그것이 얼마나 끔찍한 곳이길래, 그것이 얼마나 절대로 사람으로서는 가면 안 되는 곳이기에 내 손을 잘라버리고 내 발을 잘라버리고 내 눈을 뽑아서라도 절대로 거기에서는 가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우리에게 간절하게 호소하실까? 그 애끓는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이 오늘 여러분의 심령 안에 울려 퍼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복음은 뭐냐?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따른다고 하는 것은 뭐냐? 주의 말씀을 듣고 우리 자신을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회개할 것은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드릴 것은 온전히 감사드리며 주의 말씀 안에 따라가며 살아가는 그것이 참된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런 말씀을 들을 때마다 인간적인 판단과 인간적인 생각으로 말도 안 돼, 또는 이런저런 변명거리를 찾고자 급급한 것들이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임을 돌아볼 때에 우리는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할 것인가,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성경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바로 마가복음 십 장, 아, 누가복음 십이 장 사 절과 오 절에 보면 우리가 정말로 두려워해야 될 분이 누구인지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 말씀 우리가 함께 같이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여러분이 두려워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요한 웨슬레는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내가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 되게 하옵소서. 우리는 미래를 두려워하고 또 여러 가지 세상의 많은 것들을 두려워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세상에서 아무리 두려운 것이 있다 그래도 그 두려움은 결국 우리로 하여금 죽음밖에는 더 빼앗지 못합니다. 그러나 정말로 우리가 두려워해야 될 분이 있는데 그분이 누구시냐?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현대의 많은 교인들이 하나님을 향한 그 두려움을 잃어버렸어요. 근데 그것은 부모의 잘못도 많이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냐하면 가정에서도 그 자녀들로 하여금 부모를 경외하고 부모를 두려워하는 마음들을 우리가 온전히 가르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요즘의 자녀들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엄마, 아빠, daddy, mama, I love you, but my life is mine. 내 인생은 나의 것이에요. It's not your business. 내가 누구랑 결혼을 하든, 내가 누구랑 어떻게 살든, 내가 무슨 삶을 살든 내 인생은 나의 것이에요. 내가 엄마 아빠를 사랑하지 않는다는 것이 아니에요. 사랑해요. 그렇지만 내 인생에 간섭하지 마세요. 내 인생은 내 거예요. 그것이 현대의 젊은이들, 현대의 자녀들이 부모들에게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더 이상 부모를 존경하지 않아요. 부모를 경외하지 않아요. 부모를 두려워하지 않아요. 그러면서도 사랑한다고 얘기해요. 그것도 자기의 방식으로. 그러나 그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성경은 그렇게 가르치고 있지 않습니다. 잠언서를 봐도 바로 내 부모를 공경하고 내 부모를 경외하라고. 그 경외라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Fear God, fear your parents, fear your father. 바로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이 현대 교회들은 그냥 좋은 하나님, 그냥 뭐든지 다 받아들이시는 하나님, 뭐든지 다 용납하시는 하나님, 그렇게 하나님을 만들어버리고 값싼 복음을 전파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건 참 진리가 아닙니다. 정말 진리는 바른 길을 가르치고 진정으로 두려워해야 할 자를 두려워하도록 가르치는 것, 그것이 우리의 영생이 살아가는 길입니다.
그러기에 누가복음에서도 내가 내 친구 너희에게 말하노니 몸을 죽이고 그 후에는 능히 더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마땅히 두려워할 자를 내가 너희에게 보이리니 곧 죽인 후에 또한 지옥에 던져넣는 권세 있는 그를 두려워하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를 두려워하라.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에게 내 친구여, 내 형제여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그저 뭐든지 도깨비 방망이처럼 내가 기도하면 내가 원하는 대로 다 들어주는 하나님, 그저 내가 잘 먹고 잘 살도록 나의 앞길을 봐주시는 하나님, 내 통장에 돈이 넉넉하고 내 냉장고에 먹을 것이 가득하고 내가 몸에 아픈 것이 하나도 없고 그저 뻥 뚫린 고속도로를 달리는 것처럼 그렇게 나아가는 하나님, 그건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가 만들어낸 미신입니다. 우상숭배가 무엇입니까? 우상들은 우리에게 바른 삶, 진리의 삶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저 액땜이나 해서 뭔가 화를 모면하도록 하는 것들이 미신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그런 하나님을 섬기고 계시다면 여러분 하나님을 잘못 섬기고 계신 겁니다. 그건 내가 만든 하나님, 우상 하나님, 미신을 섬기는 것에 지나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모든 생명의 근원자가 되시며 모든 피조물의 주인 되시고 전 우주를 다스리시며 죽음 이후에 우리의 삶을 관장하시고 지금도 하나님 나라 안에 모든 성도들이, 모든 주의 자녀들이 바로 그 나라에 오기를 간절히 바라는 그러한 우리의 사랑의 아버지시지만, 그러나 그 하나님의 명령을 떠나고 그 하나님의 법도를 떠나고 사랑의 법을 떠나서 미움과 다툼과 시기와 증오와 지옥의 법을 따르고 사단의 법을 따르는 자들에게는 구원의 길을 여실 수가 없는 그러한 공의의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분명히 깨달을 때, 그때 우리가 나아갈 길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이 얘기를 들으면서 어떤 분은 그럼 목사님 그렇게 완벽한 사, 삶을 사십니까? 목사님 그렇게 온전한 삶을 사십니까? 그렇게 반박할 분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아니요. 아닙니다. 제가 바로 엄청난 죄인입니다. 끔찍한 죄인입니다. 주님은 말씀하시기를 내 안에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바라보라. 너의 중심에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바라보라 말씀하시는데, 목사인 저도 제 안에 중심을 바라보면 온갖 추악한 것, 더러운 것, 악한 것들이 그득함을 바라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절망하지 않는 것은 바로 주님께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서 회개하면 주님께서 그 보혈로 우리를 씻겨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우리의 부족함을, 우리의 연약함을, 우리의 나태함을, 우리의 더러움을 주님 앞에 눈물로 호소하며 용서를 구하면 주님께서는 우리의 등을 쓰다듬으시며 우리를 품어주시며 그 죄악을 오히려 본인이 감당하시고 담당하시는 그러한 예수 그리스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의 은혜를 받아들일 때에 우리의 영혼이 살아나는 것이고 우리 마음의 짐을 우리가 내려놓게 되는 것이고 우리 안에 참 생명이 있는 것이지, 그저 멀찍이서 주님을 따라가는 흉내만 낸다고 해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너의 구원을 두려움과 떨림으로 너의 구원을 이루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팔 절과 이십칠 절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않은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또 이십칠 절에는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 이러한 말씀을 듣고 마음에 부담이 돼서 다음 주에는 교회 오면 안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여러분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습니까? 정말 여러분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습니까? 여러분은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받아들이고 그 예수 그리스도께 나의 모든 죄악들을 고백하며 회개하며 날마다 그리스도를 붙잡고 하나님 나라로 향하여 걸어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지금도 여러분의 발걸음은 저 지옥불에 끊이지 않는 영영한 불의 그 불구덩이로 향하여 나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삶은 지금 어디로 향하고 있습니까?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 라이프교회 성도들은 단 한 명도, 단 한 영혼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다 하나님 나라의 그 영원한 천국에서 기쁨과 은혜를 누리며 하나님 주시는 복락을 누리는 그러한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이 제가 목회를 하는 이유고, 그것이 여러분에게 말씀을 가르치는 이유고, 그것이 제가 이 자리에 서 있는 이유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을 돌아보면서 나는 두려워하는 자가 아니었던가? 믿지 아니하는 자는 아니었던가? 흉악한 자는 아닌가? 형제를 보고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라 그랬는데 나는 형제 미워한 적은 없는가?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는 자마다 이미 간음하였다 하였는데 나는 음행한 자는 아닌가? 나는 세상의 점술이나 세상의 미신들을 따라가고 우상 숭배하는 점술가는 아닌가? 자식을 우상으로 삼고 돈을 우상으로 삼고 세상에 반짝거리는 것들을 우상으로 삼고 잘못된 길을 따라가고 있는 우상 숭배자는 아닌가? 날마다 입만 벌리면 그저 자신을 속이고 자아를 속이고 사람을 속이며 거짓말하는 자는 아닌가? 우리가 우리의 모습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하나님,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 나에게 주의 구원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더럽고 추악한 것도 주의 자녀 삼아주셔서 내 아들이라고 내 딸이라고 불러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저버리지 않는 생명책에 기록된 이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이 마음으로 이번 한 주간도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마가복음 구 장 사십삼 절에서부터 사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만일 네 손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버리라. 장애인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을 가지고 지옥 곧 꺼지지 않는 불에 들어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발이 너를 범죄케 하거든 찍어버리라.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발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어버리라. 한 눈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거기에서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아멘.